지루한 황혼역의 싸움을 끝내고 그림자가 날개를 펼칠 수 있는
어야, 본능피기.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아름다운 곳을.
왜 루이스 안 해요? 아, 제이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동시에 두 가지 캐릭터는 못하잖아요. 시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텔라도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스텔라 상향이 되게 획기적으로 됐던데. 평타로 걸어다닐 것 같던데. 그건 오반가?
구질구질하게. 이딴 걸 입으라고?
초반 데미지 안 약해진 건가 이거? 멀쩡한 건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난사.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질구질하게.
네, 독수리 기자님 안녕하세요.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거 궁극기 각 아님?
간수다.
안 돼! 제발! 아, 저런. 이거 헬레나 쪽 토마스를 봐줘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발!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대 마음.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od. 와, 토마스가 이걸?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들어갔는데 뭐냐, 이거.
약한 건 죄.
에바가. 안 죽어? 죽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네, 네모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각 아님, 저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Time to die.
아, 이걸! 철거반이. 나이스.
그 마음,
아, 잘해요.
얌전히 이딴 걸 입으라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당신은 감동이에요.
후! 제발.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너네님 안녕하세요. 스프리건을 찍어야겠지. 스프리건이 딜이 잘 나오니까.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고요한 밤이 다가와요.
네, 올리님 안녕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때리기 좋은 위치.
당신은
얌전히
침묵의 시간을 선사하죠.
어우. 헬레나가 여기 있지 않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그 마음,
와, 이걸 피해? 오, 예. 와.
타이밍 하군.
왜 이렇게 잘하지, 저 사람들? 와, 이글 초승달이 저기서 두 번 들어가네? 제일 상향 먹었나요? 네, 상향 먹었습니다. 스프리건 데미지가 굉장히 강해졌어요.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네, 테레니님 안녕하세요. 유인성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고뎀이 낮아지고 개수가 올라갔는데, 후반 데미지가 굉장히 세졌습니다. 후반 데미지가.
이딴 걸 입으라고?
저기 헬레나 리사. 이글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 아, 와, 이걸? 와, 스프리건 이펙트 먹고 스프리건 한번 제대로 때려볼라 했는데.
진심으로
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
근데 이번 판 리사랑 토마스가 유난히 잘해주는데? 되게 잘 끝내요, 침착하게. 서두를 수 있어서 미스가 나기 쉬운 상황인데. 맛있쩡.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얌전히 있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od.
구질구질하게.
그 마음
이제 딜 잘 나오겠다.
진심으로
이장갑 찍었으니까.
당신은 훌륭해요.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구질구질하게.
침묵의 시간을 선사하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글 되게 잘 들어갔죠, 이거?
Time to die.
Oh yeah. 이걸 또 토마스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철거반님!
어우. 아. 나이스.
얌전히
네, 세젤님 안녕하세요. 와우. 네, 여러분 그런 거 안 됩니다. 그런 거. 누구에 대해서 평가하고 그러지 말아주세요. 타인의 실력에 대해서 비하하지 말아주세요. 네, 스프리건이 니들보다 세요. 원래 스프리건이랑 니들이 데미지 계수가 똑같았는데 이번 상향으로 니들은 가만히 있고 스프리건이 세졌어요. 쿨 타임이 더 긴 주력기라고 생각하던 니들은 그대로 있는데 스프리건 데미지는 굉장히 세졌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니들 4링 다 찍었죠 지금? 스프리건도 3링 다 찍었고요.
구질구질하게.
와우. 어우.
이대
오우!
타이밍.
딜이 엄청나구만. 나만 화면이 끊기는 건가요? 끊기시는 분들은 트위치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막 새로 고침 하다 보면은 더 잘 나오고 그래요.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
스프리건 데미지 볼까 이제 3장 찍고?
구질구질하게.
3장 찍었을 때 얼마 나오나 궁금하네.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어휴, 다운이라서 안 나온 건가? 방금 조유 봤어요? 한 바퀴인지 두 바퀴인지 엄청난 속도로 도는 거? 대단하다 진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이딴 걸 입으라고?
2023 스프리건. 샤드 막타도 이렇게 안 센 것 같은데? 샤드 막타가 리파한테 2000, 아, 2000 나오나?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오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공격킷이랑 방어킷 자주 안 먹으면 빠르게 오르나? 아니요, 그 적당하게 먹어야 빠르게 올라요.
당신은
공격킷을 먹어야 할 때 먹고 안 먹어야 할 때 안 먹어야 leveling이 빨라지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안 먹으면 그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먹어야 될 때가 언제냐면 먹지 않으면 적을 마무리 짓지 못할 때, 그때라고 판단이 되면 공격킷을 먹어야 돼요. 먹고라도 적을 마무리를 지어야 더 빠른 leveling이 가능해요. 아, 이거 안 되네? 근데 지금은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막 먹고 있는데 난.
당신은
나이스.
구질구질하게.
토마스. 토마스 혼잔데 근데? 포커싱 나 아니고. 와우. 일어나쥬? 다운 데미지 감소가 있었나? 다운된 적에게는 데미지가 많이 안 박히네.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조금 하는데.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제 캐릭터 레벨 몇 레벨? 25인가 그래요. 이것도 다 해서 키운 게 아니고 양맥에서 키웠어요, 양맥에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T에 스프리건 인추공이 있네, 심지어.
구질구질하게. Time to die. 아, 당장 튀어와.
아, 이걸 못 맞추네, 또추가! 와, 막혔어.
아군 타워가
어예. 안 죽쥬? 죽쥬? 안 죽쥬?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스텔라. 원래 저렇게 구석에서 막 때릴 수 있나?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엎어.
아군 타워가
웨슬리가 어느샌가 만렙을 찍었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스텔라 평타 상향 먹고 벽 평타 묶음 확정이라고요? 아, 그래요? 밸런스의 새바람인가? 사기캐를 끌어내릴 수 없다면 모든 캐를 사기캐로 만들겠다 이런 건가?
지배하는 쪽이 정의야.
근데 지붕님 안녕하세요. 알바인데 그래도 보러 왔습니다. 공부 중도 아니고 알바인데 보러 왔다. 아, 감동이네요. 예, 그래요. 그렇죠. 알바 중요하죠. 알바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도 올라갈 수 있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토마스 때문에 뚫기 어려울 것 같고, 에바만 잡자. 와.
Party time.
아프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우리 두 명 얼었네? 토마스 나이스.
아, 스프리건 임팩트를 계속 안 먹는다. 데미지가 부족함을 느끼지 않아서 먹질 않게 되네요.
약한 놈은 죄야.
한번 해보자. 1500. 호잇.
그
Good game.
뒷일은 알아서 처리해.